귀여워.
이거는 다 결제 언니가 할 거야?
어, 어, 귀여워.
네. 마음에 드세요?
네.
색감이랑 글씨체 최대한 많이 살려드리려고 했거든요.
어, 이뻐.
네.
안녕하세요.
어떤 걸 필요하세요?
아타카 버전 2 두 장이랑요.
네.
3 한 장이요.
네. 봉지 필요하세요?
아니요.
네, 카드 꽂아주시고요.
없었겠지.
여기네, 여기네. 바로 앞이네.
어디?
여기.
여기? 어, 그럼 우리 탁 팀 아닌가 봐. 아. 오, 잠깐만.
실례합니다. 어, 넓은데?
아, 그래? 아니, 이게 들어서 그렇다. Extra bed.
아, 야, 개 넓어.
그래? 다행이다. 무섭줘야겠다.
진짜 귀엽지? 언니 어제 그 브이로그에 앨범깡 그거.
헐, 대박이야.
후훗.
야 졸라 귀여워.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샀답니다.
아니 그리고 아까 오는데 지하철 거기서 그걸 했거든?
미친 거 아니야? 어.
뭐?
아니 그거 별자리 운세를 봤는데 내 걸 봐준다는 거야.
아, 맞아.
내 걸 봤는데 뭐지?
어.
행운의 색깔이 빨간색이고 행운의 물건이 스마트폰이라는 거야.
스마트폰.
그래서 핸드폰 빨간색이잖아. 그래서 앨범 냅다 비비라고.
냅다 비벼야 돼. 냅다 비벼야 돼.
나도 봐야 되는데, 별자리 운세.
아 이거 진짜 귀여워.
자리를 털을 만들어놔야 돼요.
대박.
호시는 다섯 장, 민규 한 장에.
와 근데 언니 진짜 언니 진짜
와, 대박.
개떨려.
호시 나오면 대박이다.
그니까.
아, 그런 말 하지 마. 몰라.
아니면 그냥 원우나 민규 나왔으면 좋겠다.
응. 이번엔 그냥 나 그냥 당신들 안 보여주고 확 깔게.
알았어.
어제는 너무 사람들 보여줘가지고 긴장이 돼가지고.
어제 친구가 먼저 울었다면서.
어, 내 말이 그래가지고 내가 못 울었다니까. 아, 나 울고 싶었거든.
아니 왜 우냐고.
아니, 일파에 일파에 갈망이 나올 수가 있어?
맞아.
근데 이거 진짜 이뻐.
아 근데 앨범 이쁘다.
그러니까.
이 털을 다시 뒤로 빼고.
응.
응, 아, 또 힙합팀이네. 이거 보컬팀 너무 갖고 싶은 거야.
언니 힙합팀만 잡잖아.
어, 나 힙합팀 잡이.
아, 진짜?
꺼낸다, 꺼낸다, 꺼낸다. 아, 나 한 명 봤어.
어?
누구야? 나 못 봤어.
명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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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호.
아.
이번에 명호 많이 나오네. 잘 나왔다.
어, 명호 진짜 많네. 일단 엽선 준이야, 준. 이거 바지 준이거든.
어. 바지 한번
아 근데 좀 바지가 아니 근데 바지가 이런 바지
아야, 말만 해. 이거는 위버스 카드고, 자 이거 무슨 책갈피 아니고 무슨 폴딩 파- 카드?
웃고 있네. 얘 진짜 미쳤나봐.
언니 어제 이거 호시 나온 거 있어?
이거 이거 다른 버전으로 다른 버전으로 이거 없어.
없어.
언니 진짜 이번에 뭐야?
야, 진짜 대박이다.
이거 간다 간다. 나 손땀 나와 진짜 손땀 나와. 하나 둘 셋.
따라라라따
야, 내 거 대신 열어주라.
개잘 나왔어.
야, 진짜 대박이다.
아니 사진 너무 잘 나왔어. 사진 너무 잘 나왔어. 당장 슬리브를 넣어.
와 대박이다 언니 진짜 뭐야?
내 머리.
너 어떡해? 한장 깠는데.
야, 진짜 미쳤다.
언니 진짜 미쳤다.
차야 차이가 다 나온 일강 오케이. 자 다음 누구 할래?
내가 할게. 간다.
잠깐만. 냅다 비벼. 어떡해 너무 예뻐. 진짜 예뻐.
나한테
겸이 비볐어? 아 바지 보고 알아맞혔다는 게 진짜 겁나.
내 말이.
잘 뒤집어야 돼. 나온디. 없어 없어. 어 맞다 저 나 저거 누구지?
맞다 저것도 있잖아.
응 맞다 맞다. 필 필름지 승관 아니?
어 이거 나 그러니까 맞는 것 같아.
어, 어, 너 나 똑같은 거 아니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야,
어 너랑 나 똑같은 거 아니야? 중복 아니?
어, 맞아. 야, 이거 진짜 예쁘다.
어 이쁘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먼저 옆.
나는 겸이랑
어.
응.
승철이가 나왔으면 좋겠어.
아, 아, 쎄한 기운이 돈다. 아니 아니 그러니까 중복의 기운이 돈다 이거지.
야, 이거.
<laughs> 웃음소리 개껴. 바지 보고 바지 보고. 어, 근데 이게 중복 중복 아님.
응.
이거 먼저 볼까?
보자.
오.
야! 당장 교환해! 제발, 제발, 여기다 보여줘. 아, 어떡해! 야, 이거 둘 다 내 최애 차임.
그러니까. 근데 아 아니야.
어, 뭐, 뭐, 뭐 하네?
그래 뭐랑 바꿀 건데? 너 뭐랑 바꿀 건데?
언니 이거 없었나? 근데 언니랑 이거랑 이게 중복인 거 아니야? 그지?
어, 맞아, 맞아. 다음 가자. 와.
힘들어서.
Oh my god. So cute, pretty handsome guy.
아, 근데 앨범 이쁘다.
진짜 이뻐.
어, 필름 먼저 그거 볼까?
어 뒤에.
응, 응.
조슈아.
와, 저 조슈아 이번엔 진짜 너무너무
와.
와.
야 근데 빨간색이 이렇게 하니까 멋있다.
잘생겼어. 예쁘다.
와, 미쳤다.
어.
자, 자, 이거 앱- 엽서 먼저 갑니다.
예, 예.
어, 아, 말, 말해버려.
아.
영어. 아, 그러니까 너무 본능이야, 본능.
명화라고 하신 거 아닌가요?
그다음에 나도 이거 있어. 근데 이거 진짜 나 너무 멋있다 생각해.
조슈아 아니야?
응.
맞아. 하나, 둘, 오.
어 귀엽다 귀엽다.
자, 이거 먼저 보고. 오.
아.
아, 버논이 괜찮아.
어, 어, 어.
해성철은 왜 안 나오지?
야 그니까.
내 머리. 나 이 도겸도 있고.
어, 저 내, 도겸이요.
가- 바꿀래? 아, 이거 어떻게 보내?
어디 갔어, 내 거?
여기 있어.
이미 이미 접수했어.
근데 같은 버전에서 괜찮아. 교환을 성사하시겠습니까?
그래 맞아.
네. 아, 예뻐. 어, 근데 이거 너무 예뻐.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이렇게.
내가 도움이 됐다니 다행이다.
음.
어, 근데 워, 원우도 미쳤다.
이렇게.
대박이다.
자, 마지막. <laughs> 내가 가진 게 이거잖아. 어, 이렇게.
뜯는다.
어. 우리 먼저 보여줘.
개 떨려.
떨릴 수밖에 없어, 진짜. 이건 도박이야. 와, 턱선 뭐야? 진짜 미쳤다. 오, 수박도 되겠어. 일단 퍼포팀.
퍼포팅.
음. 여기 있다. 잠깐만.
제발.
여기 여기 여기로 봐. 어. 폴딩 카드라고 하던데.
DK!
아니 왜 자꾸 스포?
아, 저기요!
이분이 이분이 보시진 않았는데.
야, 근데 이 진짜 잘 나왔다.
진짜 잘 나왔다. 진짜 잘 나왔다. 우리 진짜 웃겨. 이거 달라?
민규랑 승관이었나? 어, 민규 승관.
순간 도겸이 필요했대.
도겸. 민규, 민규 나오면 대박이다.
하나, 둘, 셋. 오, 나 이거 처음 봐. 이거 이쁘다.
잘 나왔어. 누군데? 잘 나왔어. 정한이.
역시 two가 이뻐.
그래, 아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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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컨셉이 그냥 예쁜 것 같아.
그래. 응. 그냥 윤정한이 이뻐. 맞아.
응. 야.
<clears throat> 아, 목 아파. 민규 진짜 안 보인다.
민규 나오면 대박이다. 그래, 민규가 진짜 안 나와.
아무도 못 봤어 지금까지.
지금까지.
아, 나 원래 민규 승철 잡인데 힙합팀 잡인데. 근데 호시잡이가 되어버렸네.
왜 저래?
<laughs> 이러고 안 돼. 입 조심해. 겸손하자고 겸손.
아까 안 비벼서 안 나왔으니까 빨리 비벼, 빨리 비벼.
지금 비벼. 응.
냅다 비벼.
냅다 비벼, 냅다 비벼. 먼저 무슨 버전인지 보자.
짠.
퍼포팀.
응.
필름지는 누구야? 안 보여.
조슈아. 조슈아, 조슈아.
아, 어? 똑같은 거.
그래, 똑같은 거.
아니야, 아까도 구성 몇 개 달랐잖아.
어, 다 뒤집어져 있어. 아니야, 하나 몇 개 안 뒤집어. 안 보고 뒤집을게. 네, 다 꺼냈습니다.
어, 앨범 예뻐 근데. 그니까.
엽서 먼저. 같이 보자, 이번에. 하나, 둘, 셋.
누구 누구야?
어, 너랑 똑같아.
명호. 어, 나 명호였었나?
명호.
응.
어.
야 이거 우리 둘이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그런 말 하지 마. 그래, 그래, 그래.
이거 먼저 할까?
어, 어.
하나 둘 셋.
어?
봐봐. 너 이것도 조져야지.
아니야, 버논이었어, 버논. 어, 버논, 버논.
어, 나 번호이 맞아 맞아.
아, 떨려. 침 나와.
나보다 기억이 잘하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어, 어떡해.
봐봐 이거 너 버논이었지. 봐봐 똑같은 거 같아.
그럼 우지? 우지였지, 너.
어 어. 우지.
하나, 둘.
야 결국엔 안 나왔네 승철이. 승철아 어디 갔니?
말에 씨가 있네.
명호 잘 나왔다.
진짜, 근데 중복에 많지만 어차피 각자 갖는 거니까 괜찮다.
맞아.
어.
맞아 맞아.
이렇게 내 거고.
나는 이거 한 개만 가져도 돼?
이건 어쩌게? 나 그럼 나 줘.
어 가져.
어, 왜?
내가 말했잖아.
할 수 있어.
내가 그때 말하지 않았어. 나 가성비 캐럿이라서 괜찮아.
어, 아.
<laughs> 이 정도면 만족해.
그래. 괜찮아. 그래?
어.
난 가질게. <laughs> 바다 익선이지 뭐.
두 개 살까?
응. 거, 야.
근데 나 이게 제일 예쁘긴 예뻐.
맞아.
응.
아니 포카도 이게 제일 예쁘단께?
그래 그래. 그럼 두 개 사자.
순서를 바, 다르게 사봐.
여기 일단 떼줘.
골라서 사봐.
어.
나 이거 이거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응.
진짜 어이없겠다 근데.
그런 슬픈 소리 하지 말아줘.
알았어, 알았어.
어.
어.
너 너 몇 번째 할래?
나 1번 하.
제일 앞에?
맨 앞에 간다.
그래, 그래. 중복 없겠지? 혹시 1, 1버전도 안에 더 없어요?
그냥
어떤
나, 나 꺼내져 있는 거 말고 또 없어요? 어, 야, 저기서 저기서 골라.
승철아 여기 있니?
아우, 씨, 깜짝아.
승철아 여기 있니? 모르는 줄 알았어. 여기서 꺼내서 저기 넣은 거겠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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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 거. 그러게.
이거 결제해주세요.
여기 거 왔어?
이렇게 뽑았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럼 여기 살짝 봐.
해줄까?
어.
오.
쿨하게 해버리네.
그럼. 여기다 그냥 냅다 공개하는겨. 먼저 필름지 먼저 가자.
넵. 오!
괜찮아. 슬리브 잡아줘.
아 앨범 너무 좋아 이번에.
그러니까 이거 진짜 예뻐.
이뻐.
일단
버전 1도 진짜 예뻐.
이게 근데 무슨 무슨 버전인지 먼저 볼까? 이 앨범이?
아 좋아요.
어.
이 버전은
오!
복, 복, 복.
뭐 이런 거 해줘.
나왔고요.
필름. 두두두두두두두두.
누구야?
어우지.
우지가 나왔습니다.
이게 잘 나왔다.
아, 그러게 이거 엄청 귀공자처럼 나왔네.
응.
난 귀공자라는 말을 엑스 엑스맨 이후로 처음 들어본 것
어디 갔나?
조심해, 조심해.
같아.
이렇게 어 그렇게. 거기 가운데 있다 여기. 도겸이 면도 도겸. 잠깐.
이거 먼저 까면 될까요?
그래 그래.
응.
따라라라.
어 여기 여기 밑에.
어떡해.
잠깐만 좀 높여야겠다.
승관이 나오나요?
됐어 됐어. 응, 잘 나와.
네.
대박.
그 다음은 이거요?
엽서. 그, 그 CD야.
이거요?
어, 그거다.
누구야?
누구야?
버논이. 겁나 잘생겼어.
아, 와, 잘 나왔다.
이거는 진짜 잘 나왔다. 진짜 남이 찍어줘야 되나 봐, 사진을.
단추, 단추 고작 하나 낀 거. 진짜. <laughs> 너무 야해. 하나, 하나 간다.
어, 나랑 커플 잠옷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짜증나.
아니라고. 버논이 실크야.
하겠습니다.
아, 여기다 보여줘. 나 이거 갖고 싶었다고. 민소매 좋아. 아, 목 아파.
야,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진짜 잘생겼죠?
어.
일단, 일단, 어.
깜짝이야.
어, 데시벨 오, 오지겠다. 하나, 둘, 셋. 안 보여. 야, 제일 잘 나왔다.
이거 완전 자다 일어난 거 아니냐고.
머리, 뭐, 머, 머리 뭐야? 당장 슬리브에 끼우세요. 아, 목 아파.
잘 뽑았다, 야.
자.
어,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좋아, 좋아, 좋아.
아, 어떡해.
비벼, 비벼, 비벼. 너?
어, 진짜 번호도 나오네?
야, 진짜 잘 나왔다, 근데.
이 밤은 짧아, 넌 당연하지 않아.
야, 조슈아가.
복사 뺀. 어.
어?
필름지. 응. 이거 분명 우리 우리의 운으로 정말 고른 거야. 알지? 둘, 셋.
하나, 둘, 셋.
오!
나 필름지 옷이 처음 봐.
야, 어떡해.
와.
그 다음에 이,
아, 어, 잘
나 우리 다르다 나랑 그지?
이 누구?
골랐다.
피터!
어, 어, 그러게 각자 최애 팀이 있는, 아, 뭐, 귀 아프고 목 아프고.
대박.
잘 빼세요.
근데,
누구야? 아니, 디노, 디노.
어디 같은데?
찬이야.
응, 찬이.
응.
나고요.
그거 먼저 보자. 어.
그거 보자.
하나, 둘, 셋.
DK, DK, 동현이.
DK!
어, 둘이 바꿔.
어, 바꾸자, 바꾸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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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그래.
나만 볼게. 아니, 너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미친. 오늘 우리 근데 다 잘 뽑는다.
아, 귀엽다. 하나, 둘, 셋. 아, 원우, 원우. 똑같아, 똑같아.
다른 거야?
아니야, 아니야.
다른 원우야. 다른 원우야.
미친 거 아니야?
오늘 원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내 머리.
와, 오짐.
어, 나 소름 돋았어, 방금. 야, 진짜.
원우가 근데 이번에 진짜 비슷한 게 너무 많다.
그래.
아 제발 승관 민규가
아, 나 제발 진짜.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진짜 승관.
언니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제발.
아, 진짜 웃겨, 우리.
두 개나 샀는데, 그래서.
오, 이거 저걸로 나왔다. 퍼포먼스.
네.
다를 수도 있 필름지.
하나, 둘, 셋.
DK 아니야? 언니 뭐야?
나 산타야, 산타.
아, 준다고.
이래야겠다. 내 건 언제 나와?
내 머리.
아.
어, 하나 디.
하나 보이니까 그거 먼저 까?
어, 앨범. 아니, 표.
아니 아니
야, 근데 개잘 나왔어.
어, 아, 승관이 진짜 파란 머리야.
미쳤어. 어, 이번에 진짜 개쩐.
저 폴딩 카드, 이게 폴딩 카드였던 것 같아. 하나, 둘, 셋.
민규? 이 언니 뭐야?
야, 2만 원짜리 사야 되네.
그래, 역시 할인가보다 <laughs> 정가가 답이다.
18,000원짜리 말고. 정가가 맞네. 아.
아 진짜 웃겨. 아 제발 언니 잘 나왔으면 좋겠다.
하나, 민규? 어, 숫자가. 하나, 둘, 셋. 혹시 조슈아다, 조슈아, 조슈아.
슈아네 이거네.
똑같은 거다.
아, 이거 그거네.
어, 이거 5번이지? 어, 맞다, 맞다. 바로 하나, 둘.
둘.
아, 뭐야.
커플잖아 지구야.
야, 이거 입고 있어서 <laughs> 벌
아싸 민소매 슈화다.
어, 미쳤는데?
아 예뻐.
예뻐.
버저번 진짜 예쁘다.
사회적 체면이 중요한 직강씨.
짜잔.
컴백쇼를 대기하기 위해 왔습니다.
예쁘다.
맞아 컴백쇼 대기.
우리 정작 컴백쇼에 뭐 먹어?
이거 계속 이거
남겠지?
어 남아.
먹어야지.
맞아.
어떻게
컴백쇼라니!
자본 느껴지지 않아?
어, 근데 나 진짜 많이 느껴져. 레트로 때랑도 다르고.
이고 기술이가 어려운데 이 둘 둘은 진짜 잘 또 이제 유튜브
아 우지 말하는 거 너무 웃김.
실력이고 기술이래.
세계가 되고 있는데 지금 오늘 그 한국 인기 동영상
따라라라따.
네.
1위를
맞아 맞아. 주쌍수 동영상 했음.
조회수가 진짜 많이 나왔더라고요. 네, 조회수가 수위가 굉장히 좋고요.
이건 도겸이, 호시, 민규.
전작 데이트 때보다 지금 굉장히 좋은 3, 400억 정도 냈거든요. 분석을 하셨네요.
겠지?
자 개인적으로.
뭐, 뭐 노래를 뭐 부를까?
호시 씨?
컴백 축하합니다.
빨간색 앨범?
컴백 축하합니다. 이렇게 할까?
응.
진짜 이름 진짜 그 민규.
아, 정한 씨는 그냥 그렇게 할 것이다. 민규 씨.
일로 와.
좋네.
하나, 둘, 셋, 넷. 컴백 축하합니다.
컴백 축하합니다. 컴백 축하.
사랑하는 세븐틴 컴백 축하합니다. 줌 줌, 아, 줌, 줌인 해주시죠.
듣겠습니다. 제가.
좀 떨어진다. 같이 불자.
응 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
도겸이 코코.
잘 잡아, 잘. 야, 안 돼, 떨어져, 떨어져.
어.
지영아, 떨어져. 응, 됐다, 됐다.
일단 먹어. 안, 아, 짠해야 돼.
아니야, 짜내야지, 이제 같이. 어, 같이 들어서 짜내야지.
같이 알았어, 알았어.
어, 네, 정했습니다.
어, 너무 귀여워.
민규? 저요? 네. 정한의 긴 머리. 나도 그거
하나, 둘, 셋, 짠. 엄냠냠.
컨셉.
우리 인사 let's go.
아, 예, 예, 좋아요.
아, 귀여워.
네.
어머.
어, 소용돌이치는 하루 속에 어, 사소한 행복이 아니라 정말 큰 행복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도.
어, 우리 캐럿들 너무너무 호랑해. 네, 정말 그대에게 그대에게 전해주고 싶은 얘기가 참 많은데요.
아, 코에 쓰는 게 진짜 어이없음. 아.
어, 관리도 잘하고 우리나라 아이돌은 잘 꾸미고 컨텐츠도 많은 것 같아.
호시야 많이 먹어. 히.